It's the first ever large-scale colonization mission. We're making history here, and everyone back on Earth is really grateful.
저는 맥스무비 박혜은편집장이고요.
안녕하세요. 괴수 영화를 중심으로 영화 블로그를 운영 중인 괴수의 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만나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엉준이라고 하고요. 영상으로 주로 영화 리뷰를 하고 있는 영화 리뷰어 엉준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에이리언 커버넌트에 대해서 얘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줄거리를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영화에 대한 이야기 진행을 해볼게요. 우주 식민지 개척을 목적으로 커버넌트호에 약 2,000명의 사람들, 그리고 배아들, 그리고 15명의 승무원이 새로운 식민지를 향해서 떠나갑니다. 그러다 우주에서 약간 사고를 당하고요. 그 사고 과정 중에 어떤 신호를 듣게 되는데 마치 사람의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는 것 같은 신호를 포착하게 되죠. 아직 떠나야 할 식민지는 7년이 넘게 남아있고 가까운 신호가 잡히는 행성은 몇 주 거리이기 때문에 그들이 그 신호가 잡히는 행성으로 목적지를 잠깐 돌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드디어 생사를 걸고 싸우게 된 최악의 적들을 만나게 되는 이야기죠. 첫 번째는 커버넌트에서 자, 주인공은 확실히 이제 여전사, 예, 대니얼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대니얼스라는 캐릭터 어떻게 보셨어요?
개인적으로는 시고니 위버 느낌이 나서 좋았어요. 이렇게 영화 후반에 가면은 의상이 이렇게 시고니 위버 느낌이 나게 바뀌고 점점 이제 액션이 많아지더라고요.
옷도 좀. <laughs>
일단 저는 또 다른 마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리플리랑 되게 많이 닮아 있거든요. 그 시대적으로도 만약에 에이리언 1편이 이제 미래의 이야기를 다룬다면 이분이 어머니로, 리플리의 어머니로 나오는 게 또 가장 적절하지 않을까?
이 대니얼스는 캐서린 워터스톤이 연기를 했는데 리들리스콧 감독이 엄청나게 칭찬을 하더라고요. 굉장히 지적인 배우이고 또 액션까지도 스스로 다 소화할 수 있는 배우이고 본인이 지금까지 에이리언 시리즈에서 이어왔던 여전사의 전통을 계승할 수 있는 굉장히 훌륭한 배우다, 이렇게 좀 크게 자랑을 했었는데 이 리들리스콧 감독의 영화에서 여주인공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여전사 3인이 이 전체 시리즈 중에 등장을 하는데 각각의 인물들 한번 장단점 비교를 해볼까요? 우선 원조부터 시작을 해보죠.
저는 이 뒤쪽에 나온 엘리자베스 쇼나 이번 에이리언 커버넌트 여주인공이 아무리 여전사 이미지를 강하게 해도 이렇게 시고니 위버 리플리의 자성을 깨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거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에이리언 시리즈 통해서 지금 뭐 4편 나왔는데 시고니 위버가 보여줬던 이미지, 저는 가향했던 이미지가 엄마의 이미지가 있어서라고 생각을 해요. 1편에서는 뭐 고양이를 <laughs> 지켰긴 하지만 2편에서는 뉴트를 지키고, 그다음에 뭐 다음 편에서는 또 3편에서는 아니지만, 3편에서도 그럼 모성 느낌이 있네요.
그렇죠.
에이리언 퀸이 나오는 거 그걸 또 저거 하는 게 있고, 4편에서는 또 newborn, 어머니라는 모성을 강조를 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네.
어머니가 자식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 걸고 싸우는데 뭐 그 이상의 좀 센 이미지는 없죠. 센 전사는 없는 것 같아요.
어떤 마지못해 여전사가 되어버린 느낌이 좀 많이 들었어요. 처음에는 진짜 생존을 위해서 싸우던 사람인데 이제 2편에 가서는 정말로 거기 있는 사람들도 구해야 되고 자기도 탈출해야 되고 그 어린 소녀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어떤 시대가 선택한 영웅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들어서 좀 안쓰럽기도 좀 많이 들었고 <laughs> 괜히 다른 사람이 짊어져도 되는 짐인데 혼자 스스로 또 선택을 했으니까 그런 점에서 느껴지는 어떤 강인한 매력?
네.
예.
있죠. 사실은 정말 리플리를 넘을 수 있는 여전사 캐릭터가 과연 나올까? 라는 궁금증이 생길 정도로 전설적인 여성 히어로 캐릭터잖아요. 그런데 저는 이 에이리언 시리즈 중에 리플리의 가장 큰 장점은 가장 과학자 같은 어떤 단호함이 있는 인물이라는 점이 좀 매력적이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에이리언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후에 이제 액션과 스릴러 이야기로 가다 보니 캐릭터가 가장 주인공인 캐릭터일 수밖에 없는데, 사실 이 프리퀄 시리즈의 <laughs> 주인공들은 이야기를 만드는 그 주인공의 역할이 더 강해서 아무래도 그 여전사의 강함은 좀 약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렇죠.
저는 사실 엘리자베스 쇼라는 이 캐릭터를 굉장히 좀 좋아하는데, 이 캐릭터도 자신의 신념 그리고 과학자로서의 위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많이 갈등하는 되게 매력적인 캐릭터죠. 그런데 이 리플리에 비하면 이 둘은 방역 체계에 대한 <laughs> 이렇게 강박이 좀 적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맞아요. 네. 조금 아쉬웠어요.
<laughs> 조금
네.
예, 맞아요,
<laughs>
아쉬웠죠?
맞아요. 그
네.
네, 이번에 커버넌트의 대니얼스 어떠셨어요?
얘기 들어요. 대니얼스 일단은 시고니 위버 느낌이 나서 좋았고요. 그리고 조금은 아쉬웠던 거는 너무 이렇게 울먹울먹 한다는 거, 그 점이 여전사로서는 약간 아쉽지만 그래도 또 후반에 또 액션 보여주는 거는 또 1편 못지 않더라고요.
단호함. 네.
예, 또 마음에 들었어요.
사실 처음부터 이제 동반자를 잃으면서 그랬기 때문에 그런 좀 아픔을 남들보다 일찍 겪었기 때문에 남들보다 좀 더 이성적으로 행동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대니얼스가 균형을 잡아주질 못했더라면 이 우주선이 과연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라는 의문도 사실 들어서, 그러니까 이 마찬가지로 리플리랑 좀 비슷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어쩔 수 없이 짐을 짊어지게 된 어떤 전사가 돼버린 그런 모습이어서 조금 안타깝기도 하고 그래서 좀 반갑기도 하고 뭐 그랬습니다. 예.
그러네요. 아까 잠깐 얘기하신 것처럼 이 둘의 관계가 어떻게 될 것인지 이것이 아마 다음 프리퀄 시리즈를 기다리는 가장 큰 재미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발, 네. <laughs> 네. <laughs> 우리
저는 엘리자베스 쇼의 비하인드 스토리도 좀 빨리 보고 싶긴 합니다.
맞아요. 네.
이번에 좀 흥미로웠던 건 승무원들이 다 연인 관계 혹은 부부 관계라는 거예요. 그 설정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왜 그런 설정으로 승무원을 뽑았을까요?
일단 이 함선 자체가, 우주선 자체가 식민지를 개척을 하러 가는 건데, 사실 이거는 부모의 마음이 아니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로 이게 그냥 솔로들의 어떤, 예, 정말 어떤 전문적으로 교육받은 우주비행사들이었다면 어떤 그 정도의 책임감을 안고 진짜 머나먼 우주로 새로운 지구를 만들기 위해서 가는 거잖아요. 근데 부부나 혹은 어떤 부부가 될 연인 관계들이 아니면 어떤 그런 모성애나 부성애가 어떤 책임감하고 또 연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우주선을 책임지는 어떤 리더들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네.
부부나 연인끼리 일단 가면은 식민지 별에 도착을 해서 이렇게 시간 낭비할 <laughs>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새로 연인을 찾을 필요도 없죠. 바로 집 짓고 이제 뭐 농사를 짓고 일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예,
이세를 만들 수
네, 일찍
이사를 만들고 그래서
있고.
주무시고. 네.
네.
좀 더 빨리 <laughs> 진행이 되지 않았을까 좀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됐어요. 영화 보고 나서.
저는 영화를 보면서 이 프로메테우스에서 엘리자베스 쇼와 그 연인의 관계 있잖아요. 그 관계를 증폭시키기 위해서 이번에는 부부와 연인들만 혹시 비행기에 태운, 우주선에 태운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좀 했었습니다.